주의 책, 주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인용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를 기록하신 이후 에이디 구십 년에서 백 년 신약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백 년쯤에는 하나님께서 섭리로 보존하신 성경 기록이 완성되었습니다. 천상의 존재들인 그룹들과 스랍들, 장로들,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쓰신 책에 경의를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왜 인류의 베스트셀러를 기록하셨을까요? 인류에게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찾으려는 인간들에게 역사를 주시기 위해서입니까? 사람들에게 구원이 필요해서입니까? 사람들이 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침을 주기 위해서일까요? 물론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책은 성취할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온전히 성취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서 성경을 쓰셨습니다. 먼저 구약은 세상의 수많은 민족들, 미국인, 영국인, 독일인, 일본인, 러시아인, 중국인, 멕시코인, 필리핀인, 한국인들, 즉 이방인들을 파멸시키기 위해서 쓰신 것입니다. 민족들을 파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약을 쓰셨다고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신약을 왜 쓰셨을까요? 무신론자들, 불가지론자들, 이신론자, 진화론자, 불교도, 이라크인들, 이란인들, 아라비아인들, 모슬렘교도들, 힌두교도들, 뉴에이지 음악 애호가들, 유대인들을 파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신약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은 지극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즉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경을 쓰셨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쓰셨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합당하지 않은 자들을 멸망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멸망시키기 위해서 성경을 쓰신 것도 맞습니다. 천상의 존재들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을 들었을 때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잠시 정적이 흘렀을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파멸시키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했단 말입니까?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다 그냥 한꺼번에 파멸시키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나라들을 모아서 재갈을 물리고 단으로 묶어서 태워버릴 것입니다. 믿기지 않으십니까?
이사야 삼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의 호흡은 넘쳐 흐르는 시내같이 목 가운데까지 미치리니 허황됨의 채로 민족들을 체질하실 것이요 길을 이탈하게 하는 백성의 턱에는 재갈을 물리시리라. 하나님께서는 길을 이탈하는 자들의 입을 재갈로 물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라기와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것처럼 불길 가운데서 벌하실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께서는 처음에 성경을 쓰실 때 이러한 것을 마음속에 두시고 쓰셨을까요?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칼빈주의자가 있습니까? 왜 제가 이런 질문을 하느냐고요? 주님께서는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누구나 이 멸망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이미 다 마련하셨습니다. 인간이 원하면은 누구나 이 멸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음의 고난 때문에 천사들보다 조금 낮아지신 예수를 보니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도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기 위함이더라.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사들보다 더 낮아지셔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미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칼빈주의자가 아니라면은 누구라도 자신의 의지를 사용해서 이 주님을 붙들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온 세상의 민족들을 멸망하실 때 자신이 그 자리에 있지 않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에 따라 하신 것이 아니라 그는 죽음을 폐기하시고 복음을 통하여 생명과 불멸을 밝히셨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생명과 불멸을 밝혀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께서는 이미 방법을 마련하셨고 이제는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선택이 맡겨졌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몸값으로 내어주셨으니 때가 이르면 증거되리라. 주님께서는 선택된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몸값으로 이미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거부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구원의 길은 활짝 열려 있고 너무나 쉽습니다. 각 개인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에게로 돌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이라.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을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들에게 거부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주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과 또 그 이후에 바울을 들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바울 역시 이방인들에게 이와 비슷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그 복음이 거부되자 바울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로부터 내가 깨끗하니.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거짓 없이 다 드러내서 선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지 않은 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지 않은 유대인들을 대할 때 역시 바울은 이러한 진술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위해서 모든 일을 이미 다 해놓으셨습니다. 바울 역시 자신이 부름받은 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을 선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을 향해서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소리질렀습니다. 바울도 복음으로 인하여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인간들의 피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에 묻힌다고 해서 그것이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사실 인간들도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안 하는 척 그렇게 위선을 부릴 뿐입니다. 사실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들도 사람을 차별해서 대합니다. 유대인들이 교만하고 어리석은 자들이었던 것처럼 현대인들 역시 교만하고 어리석으며 기만적이기까지 합니다. 이들은 현대의 들나귀들입니다. 사람이 들나귀 새끼같이 태어나도 허망한 사람이 현명하게 되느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들나귀들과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보좌에서 유대인 왕이 통치하는 세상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현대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는 팔레스타인인이나 아랍인, 그 외에 이방인 어떤 민족도 그 땅 한 조각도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땅을 세상 통치자들, 이방인들이 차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방인들은 그 땅을 결코 차지할 수 없습니다. 세상 통치자들은 죄 없으신 군사 독재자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은 짐승이 나옵니다. 자, 이 짐승이 성도들과 싸워 그들을 이기는 권세를 받았으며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본 그 열 뿔은 열 왕이라. 아직 왕국을 받지는 못하였으나 그 짐승과 더불어 한 시간 동안 왕들로서의 권세를 받으리라. 이스라엘도 주님을 거부했고 이방인들 역시 주님을 거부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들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개미 언덕을 훑고 지나가는 개미 핥기처럼 죄인들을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것도 아주 통쾌하게 그들을 짓밟으실 것입니다. 온 세상의 민족들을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에게 명령이 내려지기를 그 사람들을 죽이지는 말고 오직 다섯 달 동안 고통만 주라고 하는데 그 고통은 마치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고통과 같은 것이라. 대환란에 남겨진 사람들은 이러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분노가 이 지상에 쏟아지게 됩니다. 대환란 때 주님께서 네 천사를 풀어주면은 그들은 사람들의 삼분의 일을 죽일 것입니다. 또 같은 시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도성의 삼분의 일이 무너지니 그 지진으로 죽은 사람들이 칠천 명이었더라. 대환란 기간에 예루살렘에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성읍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그 안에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죽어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노로 대환란에 남겨진 사람들을 짓밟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즙 틀에 넣어서 포도송이를 거두듯이 그들의 피를 짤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포도즙 틀이 도성 밖에서 짓밟히게 되고 그 틀에서 사람들의 실제적인 피가 흘러서 말 고삐까지 닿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상상이나 하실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싹 쓸어버리기 위해서 구약과 신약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변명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이 기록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이스라엘인들은 기름 부음 받은 자신들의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생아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신 신약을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환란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면 그때는 그들을 믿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현재 자신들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아를 거부하고요. 그리고 적그리스도에게 대환란 때 남겨져서 엄청난 고난을 받은 다음에 자신들이 사생아라고 여겼던 바로 그분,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로 그분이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자신들에게 주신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버렸던 그 메시아께서는 사실 탈무드와 랍비들을 비웃으십니다. 신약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세가 기록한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 내용을 조금씩 바꾸고 수정하시면서 인용하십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육신으로 오신 여호와임을 주장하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예수의 예자는 여호와란 뜻이고 수는 에스유에스, 이 수는 구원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구약에 예언된 그분을 이스라엘은 거부했습니다. 이스라엘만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열려진 시대입니다. 유대인들이 더러운 개들 취급을 했던 이방인들도 개인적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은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동일한 안식과 화평을 주십니다. 그러나 극소수의 이방인들만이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믿고 구원을 받았고 대부분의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지금 이 교회 시대의 말입니다. 그러므로 신약 성경은 메시아를 거부한 유대인들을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기록된 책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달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 그 이후로 이 세기, 삼 세기, 사 세기에 어떤 일이 닥칠지 아무것도 모른 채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이렇게 큰 소리쳤습니다. 유대인이 전 세계로 흩어지고 고난당하고 죽음을 당할 때 이방인들은 누구라도 예수님의 신성을 믿고 또 그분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난 하나님이심을 믿고 죽으셨다 부활하신 걸 믿으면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의 내용이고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이 복음의 핵심이 유대인들에게는 거치는 돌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 개들이라고 여겼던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유대인들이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신약을 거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약을 거부한 유대인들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팔백만 이상이 멸망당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신약이 유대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기록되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 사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반유대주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거절한 것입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반유대주의자가 될 수 없습니다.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이 나온 이래로 종교상의 이유로 유대인들이 갇힌 게토나 유대인들에게 붙인 노란 별이나 또 유대인들을 집단 학살하는 것이나 유대인들을 아무렇게나 살해하는 것, 이것을 정당화시키는 그리스도인은 사실 한 명도 없습니다. 천육백십일 년 이전에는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루터교도들도 있었고요. 카톨릭교도, 그리스 정교회원, 성공회 교도, 장로교에서 혹시라도 구원받은 사람들 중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안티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할 수 없는 것은 이방인들의 충만함이 차기까지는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고하게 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의 죄의 분량이 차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완고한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대환란 끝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와서 야곱에게서 경건치 아니한 것을 제거하리라. 이는 내가 그들의 죄들을 없앨 때 그들에 대한 나의 언약이 이것임이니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야곱, 즉 이스라엘에게서 경건치 아니한 것을 대환란을 통해서 제거하실 것이고, 그리고 대환란 마지막에 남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관하여서는 그들이 너희로 인하여 원수가 되었으나 선택에 있어서는 그들의 조상으로 인하여 사랑을 받는 자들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결코 반유대주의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에 있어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반유대주의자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래서 신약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이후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진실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바울이 성경에 기록한 이러한 유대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유대인의 왕이 나왔으며 그 유대인의 왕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생겨난 것입니다. 즉 구원은 유대인을 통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 시대에는 잠시 동안 유대인들이 완고하게 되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대환란을 통해 야곱에게서 모든 경건치 않고 하나님을 거부한 그 완고한 죄들을 다 제하신 후에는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이 열려있는 시대입니다. 교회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도 조만간 끝이 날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죄가 가득 차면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활짝 열어둔 복음의 문이 닫히고 대환란 시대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대환란을 허락하신 것은 사실 유대인들을 다루기 위함입니다. 야곱에게서 경건치 아니한 것을 제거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야곱에게 내려진 그 진노를 함께 받는 것일 뿐입니다. 성경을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사야서와 시편 등에서 기록된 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회복 역시 말씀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공의회가 열린 바로 그 순간 유대인들은 구원에서 완전히 배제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입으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기독교 교계를 형성하고 자신들이 새 예루살렘을 대신하여서 정치적인 정부의 권세를 장악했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어거스틴의 하나님의 도성 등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 로마가 자리 잡은 것입니다. 이 로마의 수장은 검은 마술을 믿는 마귀 들린 이교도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주문을 외우면은 물이 피로 바뀌고 또 포도주가 피로 바뀐다고 그렇게 믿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칭호를 빼앗아서 자신에게 아버지 하나님, 즉 신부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믿음의 모든 근본 사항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지만 실제로는 바빌론의 하늘의 여왕을 숭배하는 그러한 집단입니다. 하늘의 여왕을 숭배하는 이러한 풍습에 대해서는 예레미야서에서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시 하늘의 여왕을 숭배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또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여왕에게 술 제물을 부었을 때 우리가 우리의 남자 없이 그녀에게 과자를 만들어 경배하고 술 제물을 부었더냐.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고난을 받는 이유가 하늘의 여왕에게 자신들이 분향을 잘 하지 않아서 이런 고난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하늘의 여왕을 섬겼고 현대 이방인들 역시 하늘의 여왕을 섬기고 있습니다. 카톨릭이라는 그러한 종교로 포장된 하늘의 여왕을 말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가 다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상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곧 복음의 문을 닫으시고 이방인들에게 활짝 열렸던 이 복음의 문도 곧 닫히게 될 것입니다. 카톨릭 교도들은 성인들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기도 합니다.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카톨릭에서 말하는 성인들이 성경의 성도들과는 정말로 다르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사실 교황이라는 사람은 성경 역사에서 첫 번째 살인자였던 카인의 화신입니다. 교황은 이교도고 독신남입니다. 로마 제국의 수장으로서 카이사를 대신한다고 합니다. 오늘날까지도 유대인들은 이러한 카톨릭 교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카톨릭 교회가 그리스도 교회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물뿌림을 받은 로마 카톨릭 교도들은 줄곧 자신들의 교회에서 하나님께서는 선택된 백성인 유대인들과 완전히 끝내셨다, 끝났다, 유대인들을 완전히 버리셨다고 배워왔습니다. 그 결과 구약의 사백 개 이상의 구절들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후손들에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그런 물리적이고 물질적이고 실질적이며 정치적인 모든 약속들을 영적으로 싹 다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바티칸 교회 국가가 이러한 약속들을 다 받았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제거하시고 피에 취한 창녀로, 즉 로마 카톨릭으로 그 자리를 대신하셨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그 창녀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을 대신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버리시고 로마 카톨릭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터무니없이 성경을 왜곡시킨 덕분에 유대인들은 이러한 카톨릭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이 카톨릭이 주장하는 신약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후천년주의적인 이단 사상입니다.
이런 후천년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교황들이나 추기경, 신부들은 이러한 사기적인 성경 해석을 기독교 교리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후천년주의적인 교리를 자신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교리적 오류를 결코 범할 수 없다고 이들은 카톨릭 교도들에게 장담하고 있습니다. 마귀들도 이런 실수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무신론자들도 이보다 더 심각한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한 번이라도 읽어본 사람이라면 성경의 앞표지부터 뒷표지까지 성경의 주제가 무엇인지 금방 눈치챌 수 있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사실 정치적으로 한 왕이 이 지상에 주의 왕국을 세운다는 내용으로 일관되어 있습니다. 이 왕국은 물리적이고 실제적으로 땅을 통치하는 정치적 번영을 하는 정치적 왕국입니다. 이 왕국에는 결코 카톨릭 교도가 군림하지 않습니다. 교황들은 신성 모독을 일삼고 이렇게 성경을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바꾸고 거부합니다. 성경을 변개시키고 그리고 포도주에 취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다루고 있는 구약을 거부합니다. 교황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에게 사실 구약은 닫힌 책이며 천국 역시 이들에게는 문이 꽉 닫혀져 있습니다. 이들의 자기중심적인 것은 참으로 병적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변개시키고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는 이런 종교적 위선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위선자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으리라. 이는 너희가 사람들에게 천국을 닫아버려서 너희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성경을 자기 입맛대로 바꾸는 것에 대한 그 끔찍한 저주와 화를 이들은 아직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신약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한 책이 되어버렸고 구약은 이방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자신의 모든 죄가 제거된 사실을 믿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결코 이런 식으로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 이 시대에 당하는 멸망을 자신에게 가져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고 그 안에 거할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